한안종입니다. 안천면 농산물 한마당 큰장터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민선 8기 새로운 시작으로 성공시대를 열어가는 미래 진안 건설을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전춘성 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전북 특별자치도의회 전용태 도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루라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명진 산업건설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문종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변성석 NH농협은행 진안 지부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새마을협의회 김문옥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 참석했는데?
생활문화예술 동호회 박주홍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북 노무현재단 장희균 대표님, 정희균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천초등학교 교장선생님 문상일 교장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한채희 협의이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음.
응? 아, 여기 다. 황의범 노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황의장.